혹시 집안의 냉장고 고민을 해결할 혁신적인 가전제품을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오브제 삼이사엘 컨버터블 세트 메탈 김치냉장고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김치냉장고와 일반 냉장고의 기능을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어 가족의 다양한 식품 저장 요구에 완벽하게 부응합니다. 또한 방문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설치받아 바로 사용하실 수 있으며 십 퍼센트 환급가 혜택으로 더욱 경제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메탈 마감과 넉넉한 용량으로 주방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면서 신선한 식품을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매일의 식사 준비가 즐거워질 거예요. 이 제품으로 스마트하고 실용적인 주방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